어, 미러전이야. 똑같아, 완전히 클래스.
<laughs> 그러네.
치치호 검검수 정.
저 정령 저번에 만났던 정령 같은데 저희 아디다스 옛날에 한 번 더 만났었거든요.
아, 그래요? <clears throat> 잠깐만, 정용성. 어, 나 테키, 잠깐, 잠깐만요. 테키 한번 껐어.
쟤네 저보다 저희가 푹 늦게 끝나요?
네.
뒤에 애들 조심.
네, 네, 뒤에 로모 와요.
네네, 봤어요. 오 번, 일 번. 처음에 대역 한번 꼽겠네.
애들.
들어가, 아, 들어갈 준비.
네, 내놨어요.
네, 들어와요.
괜찮아, 한 마리 괜찮아.
네.
일 번부터. 일 번.
네.
일 번 대역.
어, 공, 공점사 힐 한 번만.
나 직변.
아.
나 직변.
공절, 공절.
일 번.
아, 너무 먼데?
공절.
부활 중.
어우.
이거 처음에 들어올 때 올려주시지, 올릴 거.
일 번, 일 번. 공님 전부. 일 번부터 일 번 까요, 일 번.
아, 일 번 꺼.
일 번.
네.
바로 이 번, 바로 이 번, 바로
와, 녹았다.
형님 죽었다.
이 번.
다이.
어, 전보, 전보 지워봐. 아!
아, 죽었다.
직변 대역 빠졌고. 예민한 게 아니고 그 브리핑 하는 거예요. 슈크림님. 쭉 들어가자.
일 번 갈게요.
에.
일 번 광고 지금.
전보예요. 그냥 까요. 일 번 까요. 공절.
아, 누가 먼저 터져.
아, 아.
아이고.
아, 공절 걸렸다.
공점사 중.
우리 공절.
네.
아, 그냥 죽네.
어우, 쉣.
배달점사.
에, 이거 다시 하자, 다시. 다시.
전부 빠졌어요.
에. 다시, 다시. 빨리 와보세요, 빨리. 우리 편.
힘들 하시고.
네.
얘들 지금 저기 어디야? 이강하에서 못 잡아요?
음. 다 잡았네.
응.
아, 근데 이거 죽을 때 같이 죽었어야 되는데. 좀 애매하지, 근데 더. 오히려.
그니까.
어려 와보세요, 빨리.
음.
일 번 갑니다.
네.
치우님도 오세요.
네, 들어갈게요, 지금.
네. 일 번부터요.
무슨 분팍. 저 포획이에요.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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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일 번.
일 번 넘어졌고. 일
이
격수 굴려요.
번 짤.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가요.
공님 부활 중.
이 번.
네.
이 번.
육 번 굴려요.
네. 이 번 좀, 딜 왜, 왜 이래.
이 번 빵 중.
저 죽어 있어요, 지금.
네. 삼 번.
이 번 딸.
이 번 컷.
삼 번.
네.
한 번 가결.
네.
한번 가는 중.
호범님도 부활할 때 말 좀 해줘. 그, 우리 편 부활한다고. 일
몇 번, 몇 번.
얘기했어요.
몇 번, 몇 번.
번 있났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어났어. 일 번 일어났어.
네.
일 번 공절 중.
공절.
이 번 깔았어.
네. 육 번. 좀 크게 얘기해줘요. 브리핑할 때.
네.
자신있게. 저도 상관없어.
잘랐고. 이 번 잘.
저도 상관없는데 브리핑은 확실히 확실히 하죠, 우리.
오 번, 오 번.
여기 치우사.
네.
음, 지는 거에
와, 못, 못,
오 번 나이스.
연연하지 마요. 브리핑.
쟤, 쟤는 못 끌고 왔어요.
어, 브리핑만 확실히.
아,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몹을 끌고 오시네.
와, 몹을 왜 이렇게 많이 몰았냐, 이거?
저, 저, 저기,
나 이렇게 뭐, 믿어.
얘네 내작판.
우리 전투 까자, 전투.
사 번. 내작판이에요.
전투 까자.
네.
일로 와봐요. 전투 그냥 까요.
저기, 저기 사 번 분이 전투에서 몹 다 끌고 왔어요.
예. 그러니까,
힐 좀 힐.
네.
봤어요, 봤어요.
으아.
수르.
예, 전투 수로 까고, 이거 자연만.
네.
자.
풀까지 되겠다.
아.
아, 좀만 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또 데리고 가, 이거. 우리 그 죽으신 분들은 중앙 타시면 돼요, 중앙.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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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다시 배달 갔다 올게요.
몹을 데리고 오시네.
우리가 받은 아픔, 아! <laughs> 아, 마법 클래스가 때렸어. 아, 이게 녀석. 두 마리 붙었나? 아, 붙은 것 같은데?
가운데 있어요, 저희.
에. 쟤네 거기 갔어, 주포. 우리 주포, 주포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네.
우리 주파 가시죠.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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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오케이, 오케이.
중앙, 중앙. 갑니다.
네.
네.
일 번부터.
네. 저 방, 저
일 번 전보.
일 번
방정 키고 있어요.
아.
전보.
우리도 정령이 전보.
공, 얘는 공절.
아, 주변.
일 번.
공, 공 점 사 한번
아,
아.
봐주세요.
뭐야, 우리 굴렀어?
아.
부활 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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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메달 점사, 메달 점사.
아, 나 일로 굴렀어. 아니, 다 굴렀어. 치우랑.
아, 뒤에 빠졌는데 이게 구르네.
어, <laughs> 아니.
저희도 그 뭐야, 거, 검성부터 한번 가볼까요? 딜?
아니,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게 구른다니까, 우리가 자꾸?
오키, 저 사람이 지금
어.
이거 굴리는 싸움인데, 굴리는 싸움에서 우리가 밀려, 지금. 내가 볼 때.
요번에 균돌자 와 있어요. 네.
네, 일 번부터.
일 번 메달하고 공 둘 다.
네, 오케이, 오케이. 일 번부터. 일 번 포획.
저 포에,
일 번 컷.
이번 직변, 공절,
빨리 백. 오케이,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공절.
오케이.
이 번 봐줘야 돼요.
아이씨,
다 걸렸다. 나이스.
치우가 안 굴렀어, 치우가.
아,
아, 치우 안 걸렸다.
이번에.
치유 굴려요. 육 번.
네. 이 번 가시면 돼요, 이 번. 이 번.
이 번 키는 중.
네.
일 번 커.
삼 번, 삼 번, 삼 번.
네, 삼 번. 네.
사망 골라있어요. 사망 관계.
네, 삼 번.
한 번 짤.
삼 번 커.
오 번 가요, 오 번, 오 번, 오 번.
네.
오 번 컷.
오 번 갔다 육 번, 육 번.
육 번.
네.
사 번.
네.
법사 잡아요, 법사.
신속 이 분이요.
네. 음, 그리고 우리 주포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저기는 수루를 많이 먹었는데 우리 수루를 못 먹었어, 지금.
맞아요.
한 번 더 싸우고 가야 될 것 같은데, 한 번 더 싸우고?
네.
네.
요번에 검설들 둘 다, 그, 우리 저희 다, 다 균돌자 없어요.
네.
아까 쓰, 쟤네도 샀을 거예요.
네. 어, 쟤네들 썼고.
네.
그냥 방중 키고 딜해야겠어요, 처음에.
아니, 그러니까 점사 맞으면은 바로 방준부터 켜요, 검성님들은.
아니,
일단 기본적으로.
네. 왔어요.
네.
제, 뭐야, 리더가 포획 자꾸 저 땡기거든요, 공.
네네네. 충원 하나 빨고 들어간 거 맞죠?
네.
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지금.
그죠?
네.
얘네 대역 쓸라나?
대역 한 일 분 남았을 거예요.
음.
아, 불정이네.
얘 들어갈 때 우르르 같이 들어가야 돼요.
예.
네.
네.
갑니다. 일 번.
네. 일 번 맨 뒤에.
일 번, 일 번. 괜찮아. 괜찮아.
일 번.
공, 아,
들어온다, 들어온다. 포획.
일 번, 일 번, 일 번.
잘렸다.
일 번 혼자, 아우!
아이고.
일 번 전보.
아,
아, 굴렀다.
아, 이거 내가, 나도 전부 한번 줄걸.
부활 중.
아.
아, 취소.
아. 이번에는 정령부터 갔네, 우리. 저쪽.
네, 맞아요.
어...
네.
타겟 딱 보였는데.
이거 죽고서 우리 그, 어디야.
저희도 요번에 한번
전방으로 한번 가죠, 전방으로. 우리도.
네.
네.
영절.
우리도 점수 한번 빨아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죽고.
핵 나왔어요.
아, 빡세요, 빡세.
핵 뭐. 핵 바닥 나왔어요.
음, 핵타색.
네. 공추님은 먼저 걸어가시고.
이십오 분. 그, 상부주포. 상부주포.
네. 뭐야, 이거 회가.
일단 그 상대편 딜빵을 졸라 잘하는데?
뭐야. 아, 잘못 눌렀.
딜빵? 딜을 잘 넣으시네, 일단. 법사만 잡을게, 법사만.
대장 안 갔어요, 아직.
요거 떴어요.
앞에 있어요.
애들 와요, 앞에.
가운데.
네.
아, 오네요.
자리 잡아, 봉춘이 자리 잡아. 오케이.
네. 이거 대역이요.
선결계 신속 갈게요. 아, 대역이요?
네.
신속 갈게요.
선으로 서야지, 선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자.
네, 갈게요.
일 번부터.
네.
네.
국민 전보.
공점사.
국민 전보.
일 번 직변.
일 번 가, 일 번 가, 일 번 가. 나 직변.
아,
어! 지, 전보사.
다 굴렀어요?
오케이, 우리, 우리 걸렸어. 우리, 우리 걸렸어.
부활 중, 소님.
네. 일 번부터 가세요, 일 번부터.
일 번 강중.
네.
일 번 잡았어요.
네.
일 번 컷.
빨리 오세요. 삼 번, 삼 번. 삼 번.
오케이. 삼 번, 삼 번. 삼 번 컷.
삼 번 컷.
네.
갈게요. 근데 못 달렸어요.
네, 못 붙었어요.
와, 전보사 졸라 빨리 하네. 쭉 가자, 쭉 따라가, 쭉 따라가. 육 번.
이 번, 아, 육 번, 육 번.
네.
육 번 잡았어요.
오 번까지는 잡아야 돼요, 오 번까지는.
네. 활빵.
활 던져.
아, 이십육 미터.
뒤에 뭐 두 마리 붙었어요.
괜찮아, 괜찮아.
네.
던져.
저 맞는 중.
십오.
계속 던져.
됐다. 됐다.
어, 충합반 같은데? 아니구나. 호잇. 오케이.
나이스.
우리 이거 잡자. 이거랑 대장 잡자.
네.
다 치워요.
들어와요.
네, 옵니다.
갈게요.
일 번. 일 번부터. 우리 전보.
공절.
네, 일 번.
공절.
공절.
아,
다
아, 불렀어.
굴렀다.
골랐어요, 저희.
아, 치유 안 굴렀어. 치유 안 굴렀어.
아!
와. 치유 뒤에 빠져 있었어요.
아니, 다 골랐어요.
아니, 치우, 치우를 굴려야지.
저희가 다 골랐어요.
<laughs> 전보까지 들었는데.
<laughs> 그 거기까지 갈, 못 가겠더라고요.
아.
너무 뒤에 빠져 있어서 치유가.
부활 중.
아니.
저 그냥 죽, 죽을게요, 이거.
<laughs>
네, 이거 죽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죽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싸울게요.
아, 정령, 정령 눈앞에 올 때 무섭다, 무서워.
네.
음, 무섭지. 이 번 때려보세요, 여러분들. 이 번. 이 번 때려봐.
네.
네, 이 번 갈게요.
이 번 때려봐.
이 번.
예.
와, 씨.
얘네 면제.
일 번, 일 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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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전보 갔다.
아, 전보.
점사, 나 점사.
아, 정령, 씨.
아, 안 돼.
어, 나까지 이 번을 때려야 이 번 순삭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그 공절 두 번 잘랐거든, 좀 전에. 음, 이 작전도 안 되네. 어떤 작전 해야 될까, 그러면은. <coughs>
요번에 전보 빠졌고, 이제 아직 개혁 안 왔으니까, 요번에 정령 한번 다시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정령으로?
네.
중앙 탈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그리고 요번에 균돌자 오니까, 균돌자가 오면은 웬만하면은 다 칼날에 한, 그 공님하고 저하고 점사하면 되니까.
음. 네네네. 이게 어차피 진짜 굴리기 싸움이야, 굴리기 싸움. 이거는. 우리가 굴리면 우리가 이기고, 우리가 굴리면 우리가 져요. 자, <laughs> 자, 신경 잘 써서 한번 다시 해보죠. 다 오셨죠? 갑니다. 오른쪽으로. 애드 내면 안 돼요, 부함장. 천천히. 천천히. 애드만 내지 마시고. 일단 일 번부터 갈게요. 일 번부터.
네.
네.
에.
저 정령님 정보 드릴 거예요, 이번에.
에, 주세요.
공점사,
정령 넘어졌고.
일 번.
공 줄게요.
치유 완전 빠지세요. 치유 완전 빠지세요.
일 번, 일 번 까, 일 번 까, 일 번 까. 그냥 까.
일 번.
일 번 까. 일 번 까.
일 번.
전보사.
아,
못했나?
공
전보사?
아, 정물 들어갔어.
죽었어요.
공절.
아, 치유 또 빠져. 아.
아, 공절, 씨.
<laughs>
치유 계속 빠져. 아, 스트레스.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치유가 빠지면은 정령을 우리가 지금 전보사를 해야 되는데, 전보사가 안 돼요.
네, 치, 네. 방금도 저, 저기 정령, 정령 피해서 계속 왔다 갔다 했어요.
아...
힐 한 방 넣고 돌고, 힐 한 방 넣고 돌고.
음.
예, 핵 타세요, 핵.
네. 펠컷 잡아놨나? 잡아.
삼 번 가요, 삼 번. 여러분들, 삼 번.
네.
네.
삼 번.
한 번, 한 번 짜.
한번 짤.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바로 가주셔야 돼.
일 번 직변.
오케이. 일 번 관중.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측변.
예.
한 번 짜.
이 번.
이 번, 이 번 가, 이 번.
완전 빠지고.
육 번 간다, 육 번, 육 번 가자, 육 번, 육 번, 육 번.
육 번. 육 번, 오케이.
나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이거 바닥은.
네.
육 번 잡았어.
예, 육 번.
육 번,
제발 돌게요.
육 번 아직 안 죽었어요.
오우, 씨.
육 번, 육 번, 육 번.
육 번 안
육 번 도는
공춘이 어디야?
죽었어요.
중.
전보, 전보.
안 죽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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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고 있어, 돌고 있어.
전보, 전보, 전보.
육 번 짤.
돌고 있어, 돌고 있어, 돌고 있어.
죽었어.
오씨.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음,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짤.
오 번. 오 번. 이거 함장수로 하나 먹어야 되는데, 우리.
오케이, 나이스.
이거.
잠깐만, 수호 어디 갔어?
도망갔어요.
도망갔다.
아, 빨리 오세요. 근데 이거 뭐, 지면 쪽이다, 이런 말 하신 분 누구예요? 아니, 지면 안 돼, 우리는? <laughs> 아니, 왜, 왜 그런 말씀 하세요? 그냥 재미로 보세요. 부담되게. 모든 판 다 이겨야 돼, 우리가? 너무 좀 긍정적으로 봐주세요, 긍정적으로. 왜 이렇게 부담을 줘?
음, 자연방어마.
싸움 한 번 이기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우리 쭉 오세요, 쭉.
네.
우리 끝까지 지더라도 화이팅! 잘 싸우죠.
파이팅.
네.
예, 화이팅.
화이팅.
어, 이번 싸움 이기면 이길 것 같은데.
정령은 멘탈이지, 멘탈.
네.
<laughs> 멘탈 흔들리면 안 돼.
이거 네 마리 몰아서, 네 마리씩, 네 마리씩.
비피는 되는 거 없어요. 네.
저도 괜찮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네.
라크 있어요?
네. 스킬 되는 거 뭐 있죠, 우리? 이번에?
신속.
대역대요.
신속.
신속 대역. 오케이, 오케이. 대역 되시고.
결계는 일 분 십 초.
공격 떴네요.
결계, 뭐, 뭐라고요?
일 분 십 초.
아, 오케이, 오케이.
먹었어요.
양쪽 방어막 다 생겼어요, 지금 얘는.
오케이, 오케이.
네.
유연차요.
치우자. 시간 버틴 수도 있어요. 한 번 싸우고서, 에,
네. 대장 잡으러 많이 오고요. 칠오공칠.
좌우 다 막았다는 거는 한 번 죽고서 이제 더 이상 안 죽겠다 그 뜻도 있어요. 우리가 절로 못 가니까.
네. 맞죠, 맞죠.
일단 라크는 잡죠. <laughs> 옆에.
네. 이거 먹으면 사실 이기는 거야.
아, 앞에 뭐야? 앞에 있네, 앞에.
아, 앞에 있는.
아, 앞에.
좀 한번
결계 쿨 왔어요.
네.
확인하시고요.
자, 일단 라크는 먹어야지. <coughs> 라크는 못 참지. 나 이거 정화 좀요. 오케이.
풍 이 분.
네.
쟤네도 통 왔을 거예요, 먼저 써서.
오케이. 안 떴나요?
안 나왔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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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자. 바로 들어갑니다.
네.
네.
이런 거는 바로 들어가줘야 돼.
몇 번, 몇 번?
이 번 가시면 돼, 이 번, 이 번.
이 번.
아, 일 번, 일 번, 일 번으로, 일 번으로, 일 번으로.
일 번. 일 번 대역.
봉주님 왜 대어 왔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썼어요, 지금.
그냥 죽여, 일 번 죽여. 이 번, 이 번, 이 번,
정령이 늦게 떴다.
일 번 이 번 갈게요.
이 번, 이 번 포획. 이 번 포획. 삼 번, 삼 번, 삼 번.
이 번 딸. 삼 번.
이 번 컷.
삼 번 갔다 바로
아우, 씨.
삼 번, 삼 번.
삼 번 그냥 까, 까, 까.
공절, 공절.
까. 오케이.
아, 굴렀다, 씨.
오케이, 삼 번 딸. 사 번.
먹었어요.
아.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아니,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오케이.
육 번 제가 볼게요.
대가리 까, 대가리 까. 오케이. 육 번.
요거 딸.
몹 정리, 몹 정리. 아, 다 빡세다. 아, 사백 점 딸리는데? 사백 점.
한 번 더 싸워야 되나?
에.
네, 한 번 더 싸우거나 아니면은 대장,
희한이
이거 쟤네 길 쪽으로 가면서
대장이나 포로 같은 거.
풍, 풍 얼마 남았어, 풍.
네.
풍 오십 초.
오케이. 오면 바로 말해요.
쟤네,
네. 신결 다 썼어요, 여기서.
네.
네.
저기도 차단 빠졌어요, 상대편도.
음, 대역도 빠졌어요, 저기.
오케이, 오케이. 저 따라오세요, 자.
쟤네 길 쪽으로 가서 대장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내려오면 싸우고.
에.
어차피 이거
꾸렁님, 매달 버프 한 번만 더 주세요.
보자가 이백 점 주니까.
음, 이거, 이거 하나 잡아.
네.
홀에 있는 거 다 열었나?
안 열었을 거예요.
쟤네, 쟤네, 아까 지나가면서 봤는데 이, 이 포로는 다 열었어요, 쟤네.
아, 그래요? 이 퍼센트 다 이렇고.
일 포로는 두 개 남았고요.
네.
일 포로는
어,
우리 열쇠 일 퍼센트, 어, 일 퍼센트 열쇠 저 하나 있어요.
오케이. 일 퍼센트.
저도 하나 있어요. 일 포로 열 수 있어요, 두 개.
저기 뒤에 누구야? 룻하지 말고 빨리.
아, 지금 <laughs> 루트가
아니, 룻을 왜 하고 있어?
풍 오 초, 풍 오 초.
시간이 금인데 지금 정령님 정신 차려.
면제 삼 분.
룻할 때가 아니야 지금. 시간이 금이에요. 네.
요거 대장도 있네, 우리.
에.
여기, 여기서, 여기서 사백 점.
어, 좀 있네. 한번 싸워서 이기면 돼요.
네, 이거 제가 두 번 중앙 거 열게요.
네.
끄집어냈어요.
오케이.
저 요번 싸움에 매달리면 저 점프 한 번도 안 녹으면 이길 것 같은데.
네.
가까이 붙어주세요, 강춘님. 풍 드릴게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점수는 이제 맞췄고, 삼 장 따면 끝나네, 이제.
음. 에.
서로.
네, 함정 싸움 이겨요.
우리 디피 뭐대 검성들?
이거 안 돼요.
다 썼어요, 저는.
한, 바닥 타고 점프하면 끝날 것 같은데?
이거 바닥 타요, 바닥. 바닥. 에, 에.
어?
돌자도 없어요, 지금. 아, 왔어, 왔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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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빨리 타 빨리 타.
어, 타세요. 바닥 타세요. 아, 근데 쟤네도
탔어요.
에.
타고 올라오겠다.
에.
네, 얘네도 탈, 근데 우리가 먼저 자리 잡잖아.
여 이번에 이긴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이번에 마지막 싸움 서로.
네.
왔어요?
도핑 확인. 왔어요.
에. 그 거리 알아서 잘 정리해놓고.
몇 번 갈 거예요?
아직 모르지.
움직이는 거 먼저.
움직여야지. 매달린 조금 뒤에 있어.
통화 안 주세요. 포획, 포획 빨릴 거야, 이거.
네.
충원 하나 빨아놓고.
네.
생명력님은 반대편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 번부터 이
어, 와요, 와.
저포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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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달 포획.
번부터 이 번부터 이 번. 아, 이 번부터. 매달림 전보.
이 번 갈게요, 이 번.
에. 일 번 움직였어. 일 번, 일 번, 일 번 한번 잘라서 일 번 고, 일 번 고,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공절!
일 번 고, 일 번 고, 오케이. 일 번 고, 일 번 고, 빨리 빨리.
아,
일 번, 일 번.
일 번 nice, nice, nice.
일 번 갔다가, 오케이.
굴려, 굴려.
Nice.
사 번, 사.
굴러!
일 번 잡았어요?
씨, 어, 굴렀어, 씨.
몇 번, 몇 번.
육 번, 육 번, 육 번, 육 번, 육 번, 육 번.
육 번, 육 번.
아.
육 번.
오케이. 그 다음 이 번, 그 다음 이 번.
아.
마지막 싸움에서 마지막 싸움.
이 번 터져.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가는 중, 이 번.
이 번 째는 중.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아, 이거 빠진다. 이 번
아, 사
사 번, 사 번,
빠진다.
번.
사 번.
사 번.
사 번 딸.
삼 번, 삼 번. 이 번, 이
공추님
사 번
번, 이 번, 이 번,
도세요.
잘랐어요?
이 번.
이 번 들어왔어요, 이 번.
봉춘이 전보.
봉춘이, 봉춘이. 이 번, 이 번.
아, 전보 없다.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육 점보, 육 점보. 삼
깠어요,
이 번 딸.
번.
깠어.
삼 번까지만 까고 함장이야. 삼 번까지 까고 함, 함장.
예, 예. 삼 번 깠어.
오케이, 오케이. 한 장.
함장고, 함장고. 야, 이거를. 와, 씨.
어, 씨.
<laughs> 말도 안 돼. 와.
와.
이걸 역전한다고?
와, 긴장하지 마, 그냥. 어.
와, 씨.
나이스, 나이스.
아, 씨, 존나 빡빡 빡 수고하셨어요.
와, 말도 안 된다, 진짜.
아,
아,
아, 이런, 이걸 이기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야.
와, 이걸 어떻게 이겼냐, 씨.
이걸 이기네.
이걸 이겼어요.
끝까지 포기 안 한 게 다행이네.
네.
아이고, 신공님 고맙습니다.
아, 짜릿했다.
아, 잘했습니다.
네, 수고들 하셨습니다.
근데, 아, 잘했습니다. 근데 상대편 그 치우정령한테 배울 거는 확실히 있어요.
아.
맞죠?
자, 잘하네요. 잘해,
네,
음,
잘해요.
잘하시죠.
예.
상대편.